전에 제가 우리 대통령님께 충분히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려서 약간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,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방향으로 전 세계에 강화하기를 기대합니다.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유일한 이런 단어를 많이 가지고 다니십니다. 국빈으로 대한민국을 두 번째 방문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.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대훈장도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저희가 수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그런 면에서도 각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정말로 놀라운 것은 대통령께서 취임하신 지 구 개월이 됐는데 지금까지 전 세계 여덟 곳의 분쟁 지역에 평화를 가져왔습니다. 정말로 피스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잘하고 계시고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또는 대량 파괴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 큰 문제들을 잘 해결하고 계십니다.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그 위대한 역량을 우리 한반도에 평화를 정착시키는, 한반도에도 평화를 만들어내는 큰 업적으로 남으면 대통령께서도 어, 세계사적으로 큰 일을 이루시는 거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로서도 정말로 오래된 큰 문제를 해결하는 정말로 큰 성과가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제나 대통령께서 가지신 그, 가지신 그 큰 역량으로 전 세계 그리고 한반도에도 평화를 만들어 주시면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정하는 페이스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어, 김정은 위원장이 에, 대통령님의 진심을 아직은 제대로 다 수용하지 못해서 불발되긴 했지만 대통령께서 김정은 위원장과의 면담을, 회담을 요청을 하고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이 한반도에 상당한 평화의 온기를 만들어내는 것이기도 합니다. 아직까지는 김정은 위원장님이 대통령님의 그 진정한 내심의 뜻을 잘 수용을 못하고 이해를 못한 상태라서 불발되긴 했지만 이것도 또 하나의 씨앗이 돼서 한반도에 거대한 평화의 물결을 만드는 단초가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로서는 큰 기대를 가지고 대통령님의 앞으로의 활동을 지켜보겠습니다.
어, 한반도는 잘 아시는 것처럼 아주 오랜 동안 분쟁 지역이었고 지금도 휴전 중인 나라이긴 합니다만 미국의 도움으로 또 국제사회의 도움으로 지금 이 자리에 안전하게 또 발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한미 관계는 동맹의 현대화, 미래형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도 방위비 증액을 통해서 그리고 방위산업 발전을 통해서 자체적 방위 역량을 대폭 키울 생각입니다. 어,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현재 방위비 지출 수준은 북한의 일 년 국민 총생산의 일 점 사 배에 이를 정도로 사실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그리고 전 세계에서 군사력 평가로 오 위라고 인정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그렇게 부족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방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방위 산업에 대한 지원이나 또 방위비 증액은 확실하게 저희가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에 덧붙여서 한 가지 말씀을 좀 추가로 드리고 싶다면, 전에 제가 우리 대통령님께 충분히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려서 약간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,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핵무기를 적재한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디젤 잠수함이 잠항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아니면 중국 쪽 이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가능하다면 연료 공급을 허용을 해주시면 저희가 저희 기술로 재래식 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여러 척 건조해서 우리 한반도 동해 서해에 해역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외에 전에 말씀하셨던 이미 지지해 주신 것으로 이해합니다만 핵연료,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 부문에 대해서 실질적인 협의가 진척될 수 있도록 지시해 주시면 좀 더 빠른 속도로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통령께서 지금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일에 전력을 다하고 계신데 실제로 큰 성과가 나고 있는 것 같고, 제가 어젯밤에도 보니까 미국의 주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어서 진정한 새로운 위대한 미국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도 어, 대미 투자 확대를 통해서 또 대미 구매 확대를 통해서 어, 미국의 제조업 부흥을 지원하고 조선 협력도 적극적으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대한민국 경제에도 도움이 되고 또 미국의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아주 오래된 한미동맹을 실질화하고 심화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들과 함께 트럼프 대통령님의 국빈 방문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미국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발전 그리고 한미 간의 진정한 동맹 더 확대 강화하기를 기대합니다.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
Oh, thank you.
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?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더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